버라이어티.
버라이어티.
이게 골고루 되어 있는 것 같지?
어, 파프리카 이거 먹을까?
그럼 그걸로.
파프리카 좋아해?
응.
이거? 아,
똑같아? 손질 쭈꾸미? 이거는 손질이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야.
양념 있어?
맛이 있네.
갖고 올걸.
어?
이거 샀습니다.
두 개 갖다 주자. 찐찐하다고.
찐찐한 맥주.
좋아, 좋아.
아, 뭐야? 어떡해. 이게 슬퍼요. 뭐야, 이게?
어떡하지?
우리 상자 만드는데 두 번이나 찢었어, 상자.
여기도. <laughs> 아, 이거 진짜 뒤져.
언니, 여기 앉아.
아, 아니야. 안 돼, 앉아 있어야 돼. 아, 할 일이 많은데.
아, 뭐가 많아. 할 수 있어. 다 했어, 다 했어, 지금. 여기서 관리 감독해.
둘 다 해? 아니야, 아니야. 난 일을 해야 된다고. 우리 여기 자갈에다가.
안 돼, 안 돼.
나무에다 치지 뭐. 나무에다? 아, 진짜. 뭐 먼저 꺼내야 돼? 텐트 먼저.
되게 잘 나오네.
이런 게 있다고?
찐.
야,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따뜻해?
찐찐. <laughs> 앉아 있으라고.
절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장갑도 없잖아. 장갑 없으면 참여할 수 없거든.
거기 뽑아 다시.
어디 뽑아? 야, 나 엄청 잘하고 있어. 맞아.
빨간색이야, 빨간색.
됐어? 됐어? 어. 아. 지민이 왜 서 있는 거야, 자꾸?
야, 그거 갖고 와서 네가
어떻게 해?
아, 뭐야, 오징어. 오징어 별로 힘이 없다.
야, 올라가.
야.
어디가, 어디가?
호두 안 돼.
지금 땡길 거야.
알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걸 빵템처럼 쓰면 되잖아.
뭔데 메뉴가? 물.
첫 번째 메뉴는 이거 찢는 게 아닌가? 어, 많이 줘야지.
아니, 첫 번째 메뉴는 뭐냐고요?
메뉴는 짜장 떡볶이.
어.
어,
아니, 그래서 첫 번째 메뉴는 뭐냐고 지금 세 번째.
짜장 떡볶이.
아, 진짜? 어. 맛있겠다.
뚜아, 이거 어떻게 해? 여기 얘가 이 홈에 맞아요.
몸이 세 개여서 막 부족하겠어.
어.
자, 이거 보세요.
네? 네. 맛집에서 포장해 왔다면서 왜 락앤락에 들어있어?
온 김에 그거 했다고.
아, 진짜? 포장이 어머니께서 해주신 줄 알았는데.
가능한?
가능한. 가능한 빨간색을.
가스 있었지?
아이고. <laughs> 왜? 아! 무슨 짓이야? 아!
아, 참.
그렇게 매가리 없이.
어, 이걸 보니 더 배고파.
아.
아니, 이거 싸우게 삶은 계란 세 개네. 두 명인데 하나씩 해야 되는데.
혹시 만져도 세 개인 거 아니지? Good.
물을 좀
계란도.
물 더, 물 더 끓여서 먹을 거면 완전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많이 있으면.
아니, 접시 너무 커. 아,
많이 있으면. 어딨어?
어, 접시 있어.
어딨어?
거기. 아, 여기, 여기.
뭐야? 맞는 듯 안 맞았어.
어, 별것도 아닌데.
언니가 우리 무생채 잘 먹는다고 무생채 만들었다.
진짜? 응. 감동이다.
이게 들어있어.
어, 저 익숙한 무생채 냄새. <laughs> 이 냄새.
소주 안 사왔어.
뭐 먹어 오늘?
알려줄 수 없어.
맞아. 애탄다, 애타. 어떻게 이런 게 있지? 이런 게 팔고 있었어?
어, 그래서 우리가 덥석 집었어.
아! 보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많아, 김치.
맛있어.
맛있지? 응.
수정이가 또 건대에서 온 <laughs>
우와. 응?
호로로로. 건대에서 포장해 온 거야. 너 맛있다고 해.
응. 약간 매콤한데?
응, 매콤한 거 해달라고 했어.
응. 내가 언제 건대에 있는 떡볶이 먹겠냐?
수정아, 맥주 줄까?
여기잖아.
저것도 있어.
아니, 우리 맥주는 여기.
이거 언니 거야.
그건 너 거. 있을 텐데.
짠짠짠. <laughs> 성호야, 앉아.
야, 오늘 좀 조용하다.
어, 앉아. 응, 좀 얌전한 편. 앉아, 앉아, 앉아. 헐, 양 많네.
그치?
<laughs>
사 인분 하면 큰일 난다고.
어, 아, 큰일 나, 큰일 나.
나 최대한 쓰는 거야. 있는 근육에서.
음,
그렇게 하면 는데?
뭐가?
근육량이?
아, 모르겠어.
늘지 않을까? 하면?
들어있어. 이거 뭐야? 참기름?
응.
참기름 여기 넣어야 돼.
우리 탄수화물 일주일치 다 먹은 거야.
어떡해.
열량 소모돼.
피티 쌤이랑 약속하고 왔다.
뭐? 탄수화물 안 먹기로?
한 달간 빡세게 해보기로.
한 달간
근데?
아니 아침 저녁을 고구마와 닭가슴살만 정해준 거야.
근데 캠핑장 엄청 크다.
언니 걸었는데 얼마나 걸렸어?
나 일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아. <laughs> 술에 끌고.
그래서 아까 아름이라고.
가능한? 가능한?
안주와 함께 끓여볼까?
야. 근데 왜 다들 제이 주차장이라고 얘기를 안 해줬어?
당연히 알죠. 아, 우리가 어딘지 안 알려줬구나.
사이트 안 알려줘서.
아, 구역을 안
그래?
아니야, 괜찮은데 막.
알려줬구나. 저 쟤.
문을, 문을 닫자.
왜 추운 거야?
문 닫아야 돼, 이제.
엉덩이가 시려. 여기 여기 닫을까?
나 여기 가운데다 놓자.
벌써 좀 훈훈한 것 같은데?
어, 따뜻해.
어.
뭐? <laughs> 거짓말 마.
아니야, 진짜 약간 좀 훈훈한 것 같아.
뭐 내일까지 아껴 먹어야 되는 건데? 너무 조금 갖고 왔나 봐.
아이고 내일 먹어야겠다. 언니 아껴 먹자.
<laughs>
이 언니가 다 먹고 있어.
내일은 또 뭔데? 내일도 뭐 먹어야 돼?
바로 자다. 아니, 내일 아침 먹을 때도 먹어야지. 이, 이따가 한 번 더 먹고, 그리고 저녁에 먹고.
아침도 먹어?
아니, 전.
아,
우리 다섯 개야?
와우네.
이거 팔, 팔찌인데 낚싯줄 팔찌여서.
자, 여기 앉아. 앉아, 호수야.
이거 원래 유치원 애들 하는 거야.
야광이래.
응. 음, 침침한 못 써.
이거는 왜 한 개밖에 안 주냐? 어이없어.
랜덤, 랜덤.
야, 오지 마!
너, 너는 약간 파란
<laughs>
어디까지야?
계열이 많네.
아, 우리는 섞어서 하기로 했어.
이거 핑.
우리도 섞어서 해.
왜?
아, 내 거에.
아!
내 거에 투명한 애가 많아가지고.
근데 이거!
싸웠어?
아니.
왜? 이거.
이게 총 알이 몇 개지?
이 제이 인간.
아니, 반반을.
양, 양분해서 넣으려고. <laughs>
그래야 되지 않나?
아, 뭐, 빨리 해야겠다.
열아홉 개.
아홉 개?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스마일 빼고 열아홉 개?
어. 그러면 팔 점 오, 팔, <laughs> 구 점 오, 구 점 오 넣어야 돼.
열아홉 개로.
아, 대가리야.
그냥 막 써.
야, 나 근데 얘 너무 많아. 근데 <laughs> 아니, 알았어. 바꾸자. 아, 그러면, 아, 이, 아니, 그럼 파랑을 달라고.
짝꿍 잘못 골랐다. 아, 여기서 또 뜯어서 줄게.
파랑 다? 어.
여기 많아.
아, 파랑, 파랑 가져가.
<laughs>
뭐야, 그렇게 막 원하는 거 뺏어 쓸 수 있는 거야?
어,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계속 얘기했잖아.
여기 많으니까 그냥
듣지도 않고 말이야.
어, 이거 안 할래.
아무거나.
<laughs> 이거 싫어. 아, 별론 거 같아.
왜 예쁘게 잘했는데?
너무 포인트가 없지 않아?
이거 낚싯줄에 늘어나잖아.
끊어지면 어떡해?
안 끊어져. 낚싯줄 원래 사람도 죽일 수 있어.
아니, 몇 개 넣었어?
두세 개.
아!
야, 바닥에.
와장창.
못 꺼져.
안 못 가지.
난 그냥 아무거나 막 끼워 넣었는데.
헐, 언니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크다, 언니.
어떡해?
호두 줘.
되돌릴 수 없어.
호두 줘, 호두.
어디 줘.
<laughs> 내가 아까 그렇게 한다고 했잖아.
없나?
예쁘지?
어, 떡이다. 바꿀래?
어?
아, 여기로 튀어나왔네.
저녁 메뉴는 뭐냐고.
저녁? 저녁은 너가 먹고 싶어 하던 걸로 준비했어.
아, 내가 먹고 싶어 하던 거?
응.
쭈꾸미?
맞아.
<laughs> 시무룩해.
아, 아마 표정이가 너무 웃겨.
맞아.
맞아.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뭔가.
그건 거짓말이잖아.
아니,
좀 생각보다 작지 않아?
반지 아니야?
이- 이렇게 이렇게 최대한 해봐.
아, 이렇게 껴야 돼? 아, 무서워!
여기 여기 밑으로. <laughs> 됐다.
아, 무서워.
좀 피가 안 통해?
아니, 신호등이 좀 멀잖아. <laughs>
전혀 신호등인지 모르겠잖아.
야, 스마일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음, 몇 시야?
한 여섯 시 되지 않았을까?
한 시간이나 지났어? 앉아.
앉아. 앉아.
원래
사춘기인가?
약간 개춘기야. 요즘 말 진짜 안 들어.
나 봐.
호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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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laughs>
거기에 그럼 담요가 뭘 깔아줘야 되는데 없어 호두야.
어, 깔아줘야 돼. 뭐가 있길래 번호가 두 개나 필요해? 아휴, 그만 물어봐야겠다.
아, 대답.
아휴, 알아서 하겠지 뭐.
들은 척도 안 해.
아니, 혹시 와인 플,
그거 또 있어?
이거는 이거 이거는 없었던 거야 우리
와인 플래터야?
친하게.
계획.
거기다 뭘 약간 받치면 되지 않나?
아니
아, 뭐야.
헤어스타일 대박이다. 어디야, 누나들 고구마 구워준대. 고구마. 가위바위보에서 날치알 몰빵하게 할래?
열한
한 명밖에 못 먹을 것 같거든. 가스 본 사람.
몰라 나 가스 못 봤는데?
나 이렇게 큰 건 처음 봐.
아, 그거 큰 거야?
맨날 원래 이렇게 미니병밖에 안 먹어봤네.
우리 탄산수도 일 점 오 리터.
켄터키.
진저 에일도 여섯 병이나 있어.
이거 너?
너.
너?
너.
너?
너!
그냥 너라고 말하는 거.
어?
우리 약간 쌈쟁이들이잖아, 그치?
이렇게까지는.
이게 먹을래.
탄산수는 뭐고 토닉워터 뭐고 진저에 다 사왔어?
응, 먹고 싶은 걸 골라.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다 사.
난 일단 탄산수. 뭐? 이 정도? 너무 적은가?
소곤거려. <laughs> 멈춰 해달라니까.
안 보이지 않나?
와우.
그거 내가 먹을게.
토닉워터도 있어.
아, 이게 딴 김에 이걸 먼저 먹을게.
이만큼?
응. 아, 이거 내 것이 아니잖아. 아, 고생했어, 다들.
저기 세 잔 만들어냈는데 언니 그거야?
아, 맥주.
그치.
보내줘.
스토리에 올릴래. 도와줄 사람.
음.
깻잎 논쟁 의심 안 할게.
어, 맛있다.
국물 엄청 맛있어. 국물 닭발 맛이야.
먹어도 되겠다.
우동면도 있어?
응.
어, 그럼 여기 면 나오면 딱 좋지.
여기 밀푀유에 들어있었어.
오.
이제 먹고 싶어, 수정아. <laughs> 왜 자꾸 닫는 거야? 비건인 사람들은 연두에 국간장 넣고 하면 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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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연두를 샀지.
응. 많이 생기고.
배부른데?
<laughs> 근데 지금 탄산수 많이 먹었잖아.
이거 괜찮은 거야?
그럼 배를 물보다 더 배부르지.
배, 배 팽창시키는 거잖아.
진짜 걸려서.
호두야, 여기.
여기.
아, 맛있었어?
여기 있어. 이거 넣어. 여기 올라와. 진짜 씹는 건 소리가 엄청 잘 나. 아직 하지 않나?
이십, 이십 며칠? 오늘 며칠이지?
어웠어. 내일이, 개- 내일이 폐막일걸?
여기 칼국수까지 못 먹겠다. 너무
우동도 못 먹을 것 같는데?
우리 빵도 먹어야 돼.
빵? 호떡도 있다고.
우동 넣자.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냐?
뭐 부서지는 소리 났는데?
순정친 대표야.
음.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맛있어.
음, 탄수화물 진짜 너무 맛있어.
좀,
아, 왜
그니까.
존맛이지.
백색가루 맛있는 거야.
맞아. 바람 많이 분다. 줄 사람.
나.
네가 가져온 거야?
아니, 생지도 언니가 요거 두 개만 집에 있어서.
아, 아.
냉장고를 들고 온 거야, 진짜.
왜 닫아?
너?
왜 닫아?
<laughs> 뭐 하는 거야?
한 개만 넣, 넣어야 되겠다.
응.
똑같이 나와.
어?
어, 어, 그렇게 놔둬.
대각선으로 해야겠다.
짜랑. 짠.
오! 나 먹으라고?
응. 잘 까야 되잖아, 이거. 근데 내가 뭐야, 도대체.
안 익은 호떡이네?
오. 계피 호떡이래.
어.
왜 이렇게 커?
택도 없지?
그거 아니야?
아, 이걸로 누르자, 우리.
아니야, 조금 없어도 될 것 같아.
되지 않았니?
잘 구워졌다.
어.
플라이가 너무 흔들린다.
나 찐찐 이렇게 쓰자. <laughs> 그리고 하트 그려줘.
어디에?
저 조그만해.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아, 여기에?
응.
호두는 못 먹는 호두빵이네.
아, 배고파.
헐, 언니 잘 썼어.
하트도 해줄게, 핑크색으로.
뭐.
아, 여기다가?
응. 어, 구독, 좋아요는 너무 길다.
충분해.
근데?
이제 빨리 꾸며.
눈이.
너도 여기에 하나 해.
어, 예쁜데.
어, 공주님 같아.
네.
<laughs>
재스민. 재스민.
아니, 눈은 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지, 뭔가?
힘주나 봐, 이렇게 눈으로.
<laughs> 호두?
이거 이제 빼보자.
어, 집게.
거의 다른 일.
짜증나! 여기가 안 돼. 그렇지 않아? 여기가 더. 오. 얘는, 쟤는 원래 바닥이.
공주님 자세.
응.
짱구 안 추웠냐고.
이거 안에 막 털도 있어.
진짜 더웠어. 이건 극세사.
그거 정말 더워.
라서 세 개짜리 통이라서.
어.
어, 얼음 의자구나.
끼만 하면 되겠지? 의자 주머니가 뭐야?
여기밖에 더 있어.
이거 그냥 이 봉지채로 이렇게, 어, 종이가 젖어서.
어. 엎을 것 같아. 아, 엄청 많네. 어, 넓어졌네, 상이.
종이컵, 이거 숟가락 필요할까?
와, 양념 냄새 대박이다.
그렇지 않아?
괜찮아, 많이 안 나와.
어.
와우.
어.
셀프 주문.
어차피 라면 세 개
끓이는 거랑 똑같.
와가지고.
잘 모르겠어.
짠?
뭐야?
언니 먹어봐.
음. 아, 이게 매운 건지 짠 건지 그 구분을 못 하겠어.
맛이 느껴지는구나.
모르겠는데.
그치? 아니, 이거 하고 다 끓이고 짜면 물을 더 넣으면 되잖아.
맞아.
나도 관, 어?
나 먹어, 먹어.
응.
물자.
그냥 터트릴까? 난 아무래도 상관없어. 먹고 싶은 사람 가져가서 먹어.
아니, 터뜨리지 말자.
그래.
터뜨리지 말자.
어, 그래.
그럼
음.
이거를 면이랑 섞어 먹어.
같이 먹어.
음, 좋아.
괜찮아, 그 근처라도 건지면 돼.
어.
여기, 여기.
괜찮아.
여기 좀 줄까?
잘 안 먹어.
아니?
김치가 어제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아.
뭐 먹으니까 되게 부드럽다.
응.
응.
두부 불호인이니까.
맛있어.
나도 두부는 많이 좋아하진 않지. 고구마 차갑지 않아?
응.
잘 모르는 것 같아, 매운 게 뭔지.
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아파.
얼었다. 빡.
이거 이마트,
얼리지 말라고.
<laughs> 얘 많이 건드려.
<laughs>
이마트에서 샀지?
맞아. 트레이더 쌤물.
트레이더스 거?